정말 이거 설치해도 될까? 나한테 정말 필요할까? 인건비에 정말 도움될까? 그런 고민들을 하실 건데 오늘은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이제 테이블오더, 하이오더라는 것도 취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창원에 저희 고객님 댁이 있는데 거기 이제 어떻게 하고 있나 한번 보러 왔습니다. 그 테이블 오더를 상담해드리고 설치한 지 벌써 한 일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요즘에는 정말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은 식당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설치하기 전에 분명히 그런 고민들 많이 하실 겁니다. 우선 단도직입적으로 긴가민가 하시다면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요즘 테이블오더 하면 보통 한 대에 이만 이천 원입니다. 식당에 한 열 개 정도 들어갈 거니까 달에 못해도 이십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이십이만 원 정도. 그리고 보통 삼 년 정도를 사용하니까 이 삼 년 정도 열 대씩 사용하는데 대략 한 팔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것까지 생각하면 쉽게 선택하실 수 있는 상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어 이제 딱 설치할 마음을 먹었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든다면 그때부터 이제 어디 테이블 오더를 넣지 이런 고민들을 정말 많이 하게 될 건데요. 자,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돈이겠죠. 돈 때문에 내가 중요한 부분을 까먹고 잘못 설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부터 그 주의할 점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은 피지 수수료입니다. 테이블오더 결제 시스템에 따라서 크게 이제 피지사와 밴사로 나뉘게 되는데 이 피지사의 경우 평균 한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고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 떼갑니다. 그와 반대로 밴사의 경우에는 평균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떼가고요. 그래서 테이블오더 장사가 어느 정도 되는데 넣었다 가정하면 월 매출 한 오천만 원 정도 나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피지사의 경우 최대 수수료율 오 퍼센트 계산하면 오천만 원 매출 일어났을 때 한 명 인건비 나옵니다. 이백오십만 원. 어마무시하죠. 만약에 밴사에서 최대 수수료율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생각하면 칠십오만 원입니다. 물론 요금도 요금이고 지원금도 지원금이겠지만 그 해당 테이블 오더사의 결제 방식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이득과 또는 손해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항상 상담하실 때 결제 방식 시스템이 어떤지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은 케이티는 당연히 밴사니까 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따져봐야 되는 것은 이제 계약 기간인데요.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이 하이오더는 이제 이 년 약정 상품과 삼 년 약정 상품이 있고, 다른 상품들보다 테이블 오더는 일단 위약금 부과율이 굉장히 셉니다. 초기에 설치하고 바로 해지하면 위약금 폭탄이니까 내가 얼마 정도 이 가게 업장에서 운영을 할 건지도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 이제 부동산 계약이 끝나서 옮기게 되는 경우에는 무작정 해지하시는 게 아니라 뭐 이전 설치라든지 명의 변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잘 알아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이게 좀 무시하는 건 아닌데 <laughs> 어느 정도 기계를 좀 잘 다뤄야 됩니다. 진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이 테이블 오더의 경우에도 어플과 기계를 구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기계에 대해서 잘 못 다룬다면 많이 힘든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십사 시간 어디서든 대부분 다 에이에스를 지원해준다고 광고를 하고 있는데 보통에 바로바로 처리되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어, 그런 경우에는 사장님이 직접 해결하거나 직원분들이 직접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기계가 좀 안 된다 싶으면 어디 전화해서 무조건 해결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좀 기계도 좀 껐다 켜보고 <laughs> 전선도 좀 뺐다 꼽아보고 이 정도의 그런 좀 순발력 있게 뭔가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좀 잘 사용할 수가 있는데, 어 그렇지 않는다면 또는 내가 좀 찾아보면 되는데 <laughs> 아 진짜예요 이거는. 그리고 인건비는 제가 봤을 땐 줄일 수는 없습니다. 좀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다는 맞는 것 같아요. 테이블 오더가 처음 나갔었을 때 뭐 인건비가 감소해서 뭐 하니 많이 실제로 장사하시는 사장님들은 그렇게 느끼진 않았을 거예요. 대신에 좀 더 이 고객님을 맞이하는 시간 또는 주문을 받는 시간을 줄여서 그 시간에 좀 더 매장을 잘 관리를 하고, 또는 저희 직원들의 스트레스를 좀 줄이고 주문 누락에 대한 그런 고객 클레임을 줄이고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괜찮아지는 것이지, 이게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떻게 기계가 사람을 대처합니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네 가지 부분 꼭 염두에 두시고 잘 고려해서 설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장님들이 지금 이 하이오더라든지 테이블오더를 알아볼 때 다 자기네들 좋은 거 어, 입 발린 소리 다 합니다. 어, 하지만 저는 이제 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가격이나 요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치우치지 마시고 정말 내가 그 오더사에 대해서 써보고 싶다면 그 오더사에 대한 후기라든지 대처라든지 그런 것들 좀 검색해 보시고, 또는 그런 것들이 깔려있는 곳들 가가지고 정말 불편하지 않는지 한번 체험을 해보시는 게 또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저희 창원 지역 내에서 혹시나 테이블 오더를 좀 체험하고 싶다 또는 이용해보고 싶다라고 가정한다면 저희 준텔레콤 어디 매장에 가셔도 하이오더 체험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하이오더 관련 견적이 필요하다, 상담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또한도 더보기란과 댓글 고정 있는 상담 채널 잘 활용해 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바.